안녕하세요. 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는 퐁퐁이 신도시 사는 남자, 이름하여 퐁퐁이 신도시 사는 남자, 줄여서 퐁신남입니다. 저는 오늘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퐁퐁이를 벗어나기 위해서 항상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투자인데요. 예, 그 투자 중에 제가 요새 가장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미국 주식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주식을 하고 있으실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주식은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한국 주식을 하면서 많은 손해를 본 경험이 있고요. 그런 좀 주식에 대한 손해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손해가 계속 발생했기 때문에 한국 주식도 안 하고, 이 손해로 인해서 지금 더 좋은 상급지에 살지 못하고 신도시에 살고 있는 그런 저의 모습이 너무나 퐁신 같기 때문에 한국 주식은 안 하고, 제가 한국 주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유도 이런 미국 주식이나 해외의 이런 상황에 너무 휩쓸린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등락폭도 크고 대부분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북한에서 미사일을 쏜다거나 미국에서 갑자기 이렇게 요새 금리를 올림에 따라서 계속 하락을 하지 않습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마이너스, 기술주들이 대부분 마이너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주식을 하면서 좀 깨달은 게 있다면은 주식을 한 번에 몰빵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이렇게 조금 가볍게 매주 꾸준히 일정 금액으로 주식을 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마이너스 폭이 지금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번 주까지의 총 수익인데 보시면은 전체적인 수익은 플러스입니다. 한 40만 원 정도? 1000만 원 정도 제가 투자를 해갖고 한 40만 원 정도의 순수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여기 이제 아직 환율이 반영이 안 됐죠. 저 지난주 금요일 날 환율이 엄청 떨어졌습니다. 어쩔 수 없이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환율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월요일 날 이 환율이 반영을 받게 된다면은 아마 플러스는 아니고 약간 마이너스 되는 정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미국 주식을 계속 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는 것을 이번에 확실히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왜냐하면은 미국에서 이렇게 금리를 올리는 거에 따라서 한국 경제가 휘청거리고 또 한국 주식은 거의 반토막, 완전 작살이 났습니다. 제 주위에서도 이제 국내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40, 50% 이렇게 손해를 보고 있다고 하니까 그것보다는 확실히 미국 주식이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어느 정도 금리가 피크를 칠 경우 다시 베어 마켓에 돌입하게 된다면은 어느 정도 계속 이런 상승세는 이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이런 상승세에 더불어서 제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SCHD입니다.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주식에 대한 가치 상승뿐만이 아니라 또 추가적으로 이 배당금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배당금을 받고 이 배당금을 추가적으로 재투자하는 것으로 인해서 저희 이런 자산의 증식 이런 거를 조금 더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 SCHD 혹은 여기 리얼티 인컴, 이런 주식뿐만 아니라 애플, 우량주죠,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주식에 투자를 한다면은 그렇게 큰, 물론 리스크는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금리가 올라가니까 내년까지 금리가 올라간다는 건 기정사실입니다. 하지만 주식 같은 경우는 그것을 선반영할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감내를 할 수 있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요. 그리고 월급이 발생하는 경우 저는 아직까지는 예금보다는 그래도 틈틈이 주식 배당주 위주, 성장주 위주로 조금씩 조금씩 사서 모아 간다면은 어느 순간에는 제가 원하는 현금 흐름도 만들고, 그리고 제가 노후를 대비할 수 있는, 퐁퐁남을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노후 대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스마트 스토어도 계속적으로 할 거고, 또 다른 면으로는 이 주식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읽은 책들 좋은 게 많습니다. 그 중에 제가 이제 여러 번 좋은 책 중에 하나가 여러 번 다독하고 있는 책이 있는데, 다음 시간에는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토요일인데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또 다음 기회에 제가 또 시간이 있을 때는 또 녹화를 해갖고 유튜브를 계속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 유튜브가 그렇게 퀄리티가 좋거나 재미가 있거나 그렇진 않지만은, 저는 뭐든지 꾸준히 하고 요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하다 보면은 기술도 늘고 애정도 생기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제가 얻는 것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개인적인 이런 방송 채널을 갖는 것 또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들에게도 항상 유튜브를 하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은 아직 아이들이 어립니다. 그래서 저는 때때로는 아이들이 만들어낸 어떤 창작물을 이용해서 유튜브에도 올리고, 제가 이런저런 일을 하면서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도 함께 공유하고, 그런 방향으로 계속적으로 꾸준함을 가지고 유튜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